안녕하세요. 오늘의 보험 청구 주제는요, 광중합 레진과 실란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소아 아이들에 대해서 하는 진료이니만큼 비슷한 점도 있고 조금 다른 점이 있어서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많다라는 얘기를 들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광중합 레진과 실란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진과 실란트에 대해서 한번 구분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진 같은 경우는 1치당 1회 기준이고요. 실란트도 1치당 1회 기준인 건 동일한데요. 급여 레진은 1면, 2면, 3면에 따라서 수가가 조금씩은 다르게 적용되기 때문에 면수를 잘 체크해 주셔야 하고요. 실란트는 그냥 홈메우기 버튼 하나 눌러서 치아당 들어가는 수가이기 때문에 버튼만 잘 찾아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레진 같은 경우에는 나이가 만 5세에서 12세 이하 영구치라는 전제 조건을 갖고 있고요. 치아가 6번인지 7번인지 이런 건 상관없이 모든 영구치에 대해서 가능합니다. 하지만 간혹 만 5세 이전에 맹출을 하게 되면 증빙자료를 첨부했을 때 인정하겠다라는 개념이기 때문에 5세 이상을 굳이 외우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 만 12세 이하라면 가능하다. 5세 이전 맹출 시에는 자료를 제출한다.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실란트는 만 18세 이하예요. 그래서 나이대는 조금 더 여유가 있다는 걸 볼 수 있고, 하지만 치아에 대해서는 제1, 2대구치만 가능한 조건이 있거든요. 16, 17, 26, 27, 36, 37, 그리고 46, 47 이렇게 정해진 치아에 대해서만 청구를 할 수 있다는 조건이 있다는 거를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레진을 청구할 수 있는 조건은 치아 우식증에 이환된 영구치에 한하여 인정해 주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신경치료하고 나서 레진에 대해서 청구할 수 있나요? 예를 들어 레진 코어 청구 가능한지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안타깝게도 우식이 있는 경우, 치수 병변이 없는 경우에 한해서만 인정을 하고 있어서 그런 점들은 좀 주의가 필요하고요. 그래서 상병명도 무조건 우식 코드밖에 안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셔야 되세요. 선천적으로 영구치가 없어요. 그래도 되나요? 유치밖에 없어요. 그런 경우도 비급여로 적용이 되고 있고요. 보철 목적, 파절, 마모, 치수염 목적은 다 비급여로 보고 있기 때문에 이런 점들을 좀 체크하면서 적용을 해주셔야 된다는 걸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실란트는 우식이 없어야 가능하잖아요. 우식이 있으면 레진을 할 테니까 우식이 없어야 가능한데, 조건이 교합면에만 우식이 없으면 가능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왜냐? 실란트는 교합면에만 실행을 하니까 교합면에 우식이 없으면 인정하겠다라는 개념이고요. 그러다 보니 상병은 예방적 조치라는 상병으로 적용이 되겠죠.
예방상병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교합면에만 우식이 없을 때 실란트를 인정하는 거면 협면 우식이 있다 그러면 어떻게 되나요? 라고 우리가 의문을 가질 수는 있을 것 같아요. 협면 우식이 존재해서 진행을 해야 되는 경우라면 실란트도 인정을 하고 레진도 인정하는 조건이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높은 수가는 100%를 유지하되 낮은 수가에 대해서는 50%만 인정하겠다라는 조건이 또 붙어 있기 때문에 요거는 좀 신경 써서 기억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교합면은 실란트, 협면은 레진, 오케이, 동시 가능, 하지만 100대 50. 근데 만약에 교합면이 실란트인데 협면이 레진이 아니고 glass ionomer, GI, 케타, 후지 이런 재료들로 진료가 이루어졌을 때는 또 각각 100%씩 인정하고 있다. 이렇게 조건이 있다는 걸 기억해 주셔야 합니다. 광중합 레진은 아무래도 수가 자체가 높다 보니까 100대 50의 조건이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이렇게 청구할 때 우리가 주의할 게 내역 설명이 없으면 무조건 조정될 거예요. 왜냐하면 동일한 치아에 레진도 하고 실란트도 한다는 게 말이 되진 않기 때문에 꼭 내역을 교합면에 우식이 없다라고 적어주시거나 아니면 교합면에 실란트를 했고 협면에는 glass ionomer 또는 레진을 했다라는 식으로 부위가 다르다는 거를 꼭 안내를 해주셔야 두 가지 다 인정될 수 있음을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레진에서 또 저희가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부분이 치아 한도 개수가 있어요. 이건 무슨 뜻이냐면 하루 기준 최대 4개까지만 인정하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우리가 만약에 5개 치아를 하게 되면 4개까지밖에 청구를 못하니까 가능한 한 초과되지 않게 4개까지만 오늘 해주시고 나머지는 나중에 다시 예약을 해서 할 수 있도록 유도를 해주시고요. 만약에 우리가 전신마취나 진정요법을 통해서 진행하는 거라 한도가 초과되는 거라면 그때는 소견서를 제출하면 인정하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레진에서는 최대 한도가 하루 기준 있구나라는 거를 좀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레진과 실란트 동시에 할 때 요거는 얘랑 동일한 내용이죠. 100대 50이라는 거 기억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레진에 대한 재시행 기준도 많이들 물어보세요. 레진, GI, glass ionomer 같은 경우에는 한 달이 지나면 100% 청구를 할 수 있잖아요. 한 달 이내는 50% 이런 조건이 있어요. 하지만 광중합 레진은 6개월이라는 기간이 있습니다. 아무래도 더 기간을 길게 보는 거죠. 6개월 이내에는 50% 청구를 할 수 있어요. 6개월 이내에는. 그리고 6개월이 지나면 100% 청구를 할 수 있다. 이렇게 기억을 해주셔야 될 것 같고요. 실란트는 어떠냐면 2년으로 보고 있거든요. 저는 6번, 7번 치아만 가능하니까 2개. 그래서 2라는 숫자로 좀 기억을 하긴 했지만 아무튼 별도로 좀 기억은 해주셔야 합니다.
2년 후 100%를 청구할 수 있어요. 2년이 지나면. 근데 2년 이내 50%를 해줘야 될 것 같잖아요. 하지만 기본 진료밖에 인정하진 않습니다. 실란트는 그래요. 실란트는 2년 이내 50%가 아니고 기본 진료로 인정이 되고 있는 거고, 그 기간이 지나면 100% 청구를 하는 거고요. 간혹 타원에서 뭐 1년 전에 했어요. 이런 거는 우리랑 상관없잖아요. 저희가 했던 게 아니니까. 그런 경우는 다시 실란트 청구를 진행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고, 기준들, 레진과 실란트는 비슷한 듯 하면서 조금 다른 기준이 있으니 그런 점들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레진에서 저희가 또 체크해야 될 게 있어요. 면수도 중요하죠. 알파벳 개수가 몇 개냐? 면수. 급수도 charting에는 기록을 해야 되기 때문에 급수에 대한 개념도 레진에서는 알고 계시는 게 중요합니다. 와동의 분류에 따르면 1급에서 저희가 6급까지 구분을 하고 있고요. 1급부터 한번 보자면 모든 소와 열구에 존재하는 와동으로 소구치, 대구치의 교합면, 그리고 구치의 협면과 설면에 있다. 교합측의 3분의 2 부위고 그리고 상악 절치의 설면에 위치하고 있다 라고 한다면 1급으로 볼게요 라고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쉽게 생각하면은 그냥 O cavity, 많이 생기는 O cavity, buccal pit 이런 경우에 한해서는 대부분 1급으로 보고 있습니다. 급수에 대해서 이제 선생님들이 아마 charting을 이렇게 하게 되실 텐데 세로 라인에 해당한다라고 하면은 그냥 1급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B, O, L, B, O, L, O 이런 경우는 1급으로 해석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럼 2급은 어떤 경우냐면 인접면을 포함하는 거예요. 구치부인데 인접면이 있다. 2급 충치, DO, MO 이렇게 보겠죠. 여기 인접면을 포함하여 이렇게 우식이 생겨 있는 경우, 이런 경우에는 구치부라면 2급으로 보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2급 같은 경우는 아마 선생님들이 표시할 때 이렇게 가로로 표시하게 될 거예요. MO, DO 이런 식. 그러면 얘는 2급이다. 이렇게 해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2급 와동. 그럼 3급 와동은 뭘까요? 3급 와동은 전치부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절치나 견치라고 했으니까 아, 전치부네. 그리고 proximal, 인접면에 있는 경우, 하지만 절단 우각은 포함되지 않는 와동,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Proximal이라고 쉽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사이 충치는 생겼는데 절단 우각은 포함되지 않았어요. 이런 경우에는 distal, mesial, 흔히 말하는 proximal 이런 경우, 요때는 이제 3급으로 보고 있다라고 해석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4급은 어떤 경우냐라고 보신다면 절치, 견치의 인접면도 있고 절단 우각에도 우식이 있어요. 참 흔하지 않은 상황이겠죠? DI, MI 이렇게 될 거라 거의 없을 거다라고 추측은 하고 있습니다. 5급은요. 치경부 부위에 모든 치아의 순면, 협면, 설면이지만 어쨌든 cervical 부위에 와동에 우식이 생겼다라고 한다면 5급으로 보고 있음을 체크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럼 6급은 어떤 경우냐? 전치부라면 절단연에 우식이 생기고 구치부라면 튀어나온 교두에 형성된 와동이다. 즉 절단연과 구치부의 교두에 우식이 생겨야 되는데 이 또한 쉽지 않을 것 같다 라고 해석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대부분은 1, 2, 3급 이렇게 될 거예요. 그죠? 인접면이 있는 구치부라면 2급 체크해 주시면 되겠고요. 인접면을 포함한 인접면만 있는 proximal만 있는 전치부라면 3급, MODO가 아니라면 1급 이렇게 해석을 해 보실 수 있지 않을까 싶기는 합니다. 그래서 1급, 2급, 3급 요걸 잘 구분하셔가지고 클래스도 기록을 해 주셔야 되고, 그리고 이제 면수도 기록을 해 주셔야 하고, 이런 점들이 존재한다는 걸 체크하시면서 레진 청구는 적용해 주시면 되십니다. 실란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면수로도 나눠져 있지 않고 급수도 기재할 필요는 없어요. 그냥 치아 홈메우기라는 버튼 잘 찾으셔서 치아 개수만큼 잘 산정됐는지 확인해 주시면 되고요. 홈메우기 버튼을 눌러서 치면열구전색이라는 글씨가 나왔으면 되는 것이고, 상병은 예방상병이 들어가 있으면 되는 부분입니다. 실란트는 그냥 버튼만 잘 찾아서 적용을 하면 되겠구나. 6번, 7번 치아에 대하여. 하지만 레진은 모든 영구치에 가능한 만큼 급수나 면수를 구분해서 기록해야 하는 거구나 라는 거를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체크할 부분은 일단 동시 가능 여부, 레진은 엑스레이, 마취, 제거술 등 마취가 가능한 부분이 있어요. 레진 시에는 마취가 가능하지만 실란트에는 마취나 기존 실란트 제거술이라는 행위가 없기 때문에 엑스레이 정도 아니면 주변부에 대한 치주치료 정도 적용할 수 있는 조건이 존재하고요. 그리고 동시 불가한 부분이라면 재료대, 얘네는 재료대가 없어요. 재료대가 따로 청구된 게 없고, 러버 댐에 대해서 수가를 포함하고 있어서 레진했다고 러버 댐을 별도로 청구할 수 있거나 실란트 했다고 러버 댐을 청구하거나 그런 조건은 어렵기 때문에 그건 좀 확인이 필요하고요. 역시나 교합조정 행위도 이미 갖고 있다라는 거를 체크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 자, 레진 시 또 우리가 체크할 게 있는데요. 1개월 전, 즉 30일 이전, 30일 이내에 시행된 충전을 목적으로 하는 보통처치, 진정처치, 치수복조.
또는 GI로 떼어놨다가 우리가 다시 레진으로 하겠다, 이런 거에 대해서는 청구가 불가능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아, 우리가 이 사람이 1월 2일 날 일단 GI로 청구를 해놨는데 환자분이 와서 한 달이 안 됐는데 레진으로 바꿀게요. 보험재료 요거 강도가 약하니까 레진으로 할게요 라고 한다거나, 아니면 우리가 이때 임시 충전만 해놨다가 그리고 나서 나중에 교체를 하고 레진으로 바꾼다거나, 이 경우에 이 두 가지가 다 인정되지 않는다라는 개념이거든요. 전처치로 무엇을 했다면 그거는 레진에 포함된다. 즉 1월 2일은 기본 진료밖에 청구할 수가 없다라고 해석을 해볼 수도 있습니다. 30일 이내 충전 목적으로 하는 그 어떤 행위도 적용할 수 없다라는 거를 체크해 주셔야 할 것 같고요. 그리고 당일이 아닌 다른 날짜인데 1개월 이내에 연마나 해당 치아에 대해서 교합 조정을 하고 싶다. 그것도 불가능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한 달 이내 전후로는 이 레진 치아에 대해서는 보존진료에 대해서 청구할 수 있는 게 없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니까 그 점도 잘 참고해서 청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장비 신고 한번 볼게요. 장비 신고는 재료대 구입 신고는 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재료대가 없다 그랬잖아요. 두 가지 항목 다. 하지만 광중합기에 대해서는 우리 병원이 개원병원이다 라고 하신다면 장비 신고부터 하시고 그리고 청구를 하셔야 된다는 점을 꼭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장비 신고는 딱 한 번 해놓으시면 되고요. 이제 그 장비를 쓰지 않고 새로 구매한 장비를 쓰게 되면 또 그 시점에 장비 신고를 진행하시면 되시는데, 장비 신고는 보건의료자원통합포털이라는 심평원 사이트를 통해서 진행을 해주셔야 되는 거니까 그 점도 잘 참고해서 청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레진과 실란트 조금은 헷갈릴 수 있는 두 가지 진료에 대해서 비교를 해보았고요. 도움이 되시는 영상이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